안녕하세요. 일러스트레이터 혜마입니다. 오늘은 여기 3명의 심과 한 마리의 강아지가 살 집을 만들어 줄 건데요. 여기 코모레비산의 와카바 지역에서 가장 작은 부지의 집을 지어줄 거예요. 어떤 집을 지을 건지는 부지 들어가서 설명해 드릴게요. 바로 이 부지인데 생각보다 부지가 더 작은 것 같네요. 여기 살 심들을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자면 여기 이 자연이라는 이름을 가진 여자 심이 엄마고요. 그 앞에 홍나비, <laughs> 내 이름이 나비예요. 딸이고요. 뒤에 서 있는 이 남자 심이 아빠 홍그린. 이름들이 다 초록초록하죠. 그리고 여기 개 콜리입니다. 네, 이 심들이 살 집을 만들어 줄 건데 자연을 좋아할 것 같은 가족이 살 집을 만들어 줄 거예요. 근데 이미 주변이 나무도 많이 심겨져 있고 공기가 굉장히 좋을 것 같죠? 그리고 오늘의 집의 컨셉을 생각을 해봤는데 여기 이 엄마가 육아를 거의 다 맡아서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laughs> 얼굴도 지쳐 보이죠? 그런 상태고요. 엄마 이름이 또 자연이잖아요. 그 이름에 어울리게끔 자연과 풀을 좋아하는 심으로 설정을 해줬어요. 그래서 엄마만을 위해 온실을 만들어줄 건데 이름하여 온실을 품은 집입니다. 아주 기대가 되죠? 저도 자연을 동경하는 사람으로서 아주 사심을 담아서 만들어 봤어요. 이제 집을 만들어 볼 건데 집 자체는 아주 딱 봐도 집 모양이었으면 좋겠어요. 아이들한테 집 그려봐 하면은 그리는 그 뾰족한 지붕에 네모난 건물, 그런 집을 지어줬어요. 심플하고 모던한 느낌의 깔끔한 건물이 좋아서 그렇게 지어봤어요. 그래서 industrial 하면서 자연 친화적인 팩이 있잖아요. 에코팩 많이 사용해줬고 제가 팩을 다 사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인테리어를 하다가도 아이템이 다양하지 않으면 좀 건축할 때 같은 아이템만 반복적으로 쓰는 것 같아서 이번에 새로운 아이템 팩을 샀는데 그 육아 아이템 팩이랑 이번에 새로 나온 중동 느낌의 키트 있잖아요. 그거 두 개를 샀는데 키트는 이번 건축이랑 많이 안 어울려서 아예 안 썼고 지금 이 가족에 어린이가 있기 때문에 육아팩에도 어울릴 것 같아서 육아팩을 주로 많이 써줬습니다. 아이템들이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 저를 위해 팩들을 <laughs> 선물해 줄까 합니다. 차곡차곡. 여기는 보시다시피 현관인데요. 주변이 아주 자연물들이 많아서 우리 집도 나무나 수풀이나 꽃들을 많이 배치해줬어요. 가족들도 자연을 좋아하니까. 그리고 여기 흰 데이지는 제가 제주도에서 메밀꽃이랑 묵꽃을 너무 좋아해요. 뭔가 잔잔하게 피어난 하지만 광활한 공간에 무수히 피어 있어서 너무 경이롭기도 하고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그 꽃밭을 생각하면서 데이지를 많이 심어줬어요. 집을 짓고 나서 자연을 심는 것이 아니라 자연 안에 집을 지은 느낌이 나왔으면 좋겠어서 그렇게 해줬고, 1층에는 안방이랑 주방 정도밖에 안 들어가겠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안방은 정말 침대 하나만 들어가게 <laughs> 만들어줬는데 너무 작네요. 어쩔 수 없지. 그래서 내부 평면도를 보시자면 1층에 현관, 화장실, 안방, 그리고 주방 및 다이닝 공간 이렇게 있고요. 복도 끝에 계단을 타고 이렇게 올라가면 2층이 나옵니다. 2층 들어서자마자 거실 공간, 화장실, 그리고 아이방입니다. 아이방이 안방이 거의 3배가 되는 것 같은데. 그리고 마지막으로 온실은 안방 옆에 붙여줄 겁니다. 안방에 문을 달아서 거기서 출입을 할 수 있도록 해줬어요. 온실이기 때문에 채광을 가장 많이 생각을 했어요. 오전이랑 오후에 이렇게 빛이 가장 많이 들어오는 남쪽이 바로 이쪽이더라고요. 그래서 나른한 오후에 집안일을 다 마치고 따뜻한 온실에서 커피 한 잔 딱 마시면 쌓여있던 육아 스트레스도 그나마 <laughs> 달래지지 않을까요? 나머지 공간에도 들풀들도 이렇게 배치를 해줘서 길처럼 이렇게 쭉 만들어줬고, 이렇게 하니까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자연 안에 이렇게 집을 지은 느낌? 여기 다이닝 공간에도 나오는 문을 내줘서 순환 구조로 이렇게 만들어줬어요. 어디로 들어가든 편하게. 그리고 생각보다 함께 식사하는 공간이 좀 좁아서 여기 테라스에 나와서 같이 식사하는 것도 좋겠어가지고 이 공간에 나중에 식탁을 놔줄 거예요. 근데 제가 원래는 이런 모던한 집보다 뭔가 시골풍 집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이 전반적으로는 엄청 깔끔하고 모던한데 이 온실만큼은 조금 시골풍이 났으면 좋겠었어가지고 그렇게 해줬고, 여기 주방은 그 육아 아이템 팩을 좀 썼는데 그 위에 테라쪼 같이 이렇게 있는 상판 있잖아요. 싱크대 상판. 그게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 이거 너무 잘 샀다. <laughs> 냉장고도 되게 현실감 있고 좋더라고요. 근데 여기 반으로 똑 나누니까 진짜 4인이 식사하기에는 너무 좁은 <laughs> 공간이야. 그래서 좀 바깥에 테라스에서 먹는 걸 추천드립니다. 근데 주방이 생각보다 작아 보이긴 하는데 여기가 실제로 생활하는 공간이라고 생각하면 진짜 아늑할 것 같은 거예요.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저기 아기자기하기도 하고. 그리고 안방은 이거 심들이 저렇게 침대를 놓으면은 한 명이 못 자요. 그래서 미안하지만 한 명씩만 이렇게 돌아가면서 로테이션으로 자야 된다는 점 심들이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꾸미는 것도 거의 그냥 실용적인 요소들로 막 세탁물이라든지 빨래바구니라든지 이런 걸로만 꾸며줬고, 여기 복도나 주변에 꾸밀 요소 같은 것들은 선반이나 수납장이나 이런 것들은 다 실제 집에서 볼 것 같은 요소들로 많이 데코를 해줬어요. 그래야지 뭔가 현실 고증도 지켜지고 엄마의 그 노고가 <laughs> 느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현관도 되게 현실적이죠. 1층에는 공용 화장실을 놔줬는데 여기는 욕조가 따로 없고 기본적인 건 이때 세탁기랑 건조기를 놔줬어요. 대신에 세탁하는 건 힘들지만 건조기를 놔줬잖아요. 건조기가 얼마나 신세계인지 아시죠, 여러분? 그리고 2층 화장실에는 아이가 쓸 욕조도 같이 놔줬어요. 그냥 기본적인 화장실로 만들어줬고 아이방을 또 만들어줬는데 제가 심즈에서 아이방을 많이 안 만들어 봐가지고 이걸 어떻게 만들어야 되지 막 엄청 고민을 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이쁘게 나온 것 같진 않아요. <laughs> 약간 불만족스러워. 이렇게 부모님 방에 3배가 되는 이 방을 <laughs> 어떻게 꾸며줄까. 저는 어렸을 때 언니랑 같이 방을 썼기 때문에 제 방이 따로 없었어요. 이렇게 큰 방을 어떻게 활용해줄까 했는데 이제 핑크 색깔 아이템들을 좀 많이 놔주고 아이들이 그린 것 같은 이런 가랜다 같은 것도 많이 놔주니까 제법 아이 방 같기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육아팩에 그 널브러져 있는 옷더미랑 저런 애들이 정리 안 해놓고 이렇게 널브러져 있는 잡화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그냥 몇 개 놔주니까 <laughs> 아이 방 같더라고요. 학교 갔다 오자마자 이제 가방 팍 내팽개치고 이제 침대에서 막 핸드폰 하고 또 청소는 엄마 몫이지 뭐. <laughs> 이렇게 아이방도 만들어줘 봤고 2층에 올라오자마자 이제 거실이 있어요. 원래 거실은 대부분 1층에 있는데 여기는 힘겹게 2층까지 올라와야 돼. 그 이유가 여기 이렇게 창이 쫙 펼쳐져 있습니다. 그러면은 2층에서 보면은 좀 더 전망이 좋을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2층에서 이제 자연을 더 잘 즐길 수 있는 거지. 그리고 모든 집들이 그런 건 아니지만 신혼부부까지는 이제 깔끔하게 지내는데 아이가 생기고 나면은 짐이 엄청나게 많아지고 그 정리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거실에도 이렇게 짐을 선반에다 많이 쌓아줬고 지금 다시 이제 정원으로 나왔는데 저기 조끼는 물론 이제 세탁기랑 건조기가 있지만 좀 엄마의 노고를 좀 더 많이 표현하기 위해서 저기서 이제 엄마가 빨래하는 빨래터로 만들어줬어요. 저기서 빨래도 하고 빨래도 널고 하는 공간으로 해주니까 뭔가 엄마한테는 미안하고 힘들지만 뭔가 아늑한 공간이 마련된 것 같아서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laughs> 그리고 추가적으로 아이가 그린 것 같은 저런 가랜다를 좀 달아주니까 깨끗한 집이 아주 <laughs> 덕지덕지 붙여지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제 대망의 우리 진짜 할 거 온실을 만들어 줄 건데 여기가 생각보다 <laughs> 되게 좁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꾸며줄까 이제 고민을 하다가 작업하는 공간이 아닌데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꽃꽂이 작업대를 옆으로 놔주고 여기다 이제 테이블을 놔줬어요. 티테이블 같이 놔줘서 여기서만큼은 아무 생각하지 말고 그냥 티테이블 앉아서 커피 한 잔 하자 이런 생각으로 이렇게 배치를 해줬고, 제가 키트를 샀잖아요. 중동 키트. 제가 그걸 산 이유가 있는데 바로 이 바나나 나무 때문입니다. <laughs> 이게 너무 이쁘고 크고 이쁜 거예요. 풀잎도 풍성하고 그래서 샀어요. <laughs> 5,500원에 이거 바나나 나무 하나 샀습니다. 이 정도면 아주 현명한 소비죠? 근데 아주 조금 아쉬운 거는 이 천장이 튀어나와. <laughs> 너무 커가지고 실외용인가 봐요. 네, 이렇게 해서 온실을 품은 집을 완성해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엄마의 그 노고가 씻겨 내릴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자연을 바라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이게 힐링이 되잖아요. 그랬으면 좋겠고, 하여간 뒤에 엄마가 플레이하는 영상도 넣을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도 재밌는 건축 가져올 테니까 다음에 또 봐요. 안녕.
Ah. Yes, Narb. Uh-huh. <laughs> Dorna! MK.
Oh. Jumja.